나이스! 안돼! 오늘 대상어종은 광어를 보러 왔기 때문에 다운샷을 써보려고 해요. 밑걸림이 워낙에 심한 곳이기 때문에 조금 채비를 띄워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라인을 0.85를 감아왔어요. 이게 원줄로서는 조금 가늘긴 한데 쭈꾸미 갑오징어에 쓰던 그대로 좀 세팅을 가져온 상태이고, 그리고 쇼크 리더는 현재 3호 나일론을 지금 감았어요. 카본도 좋긴 한데 일단은 좀 있는 와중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3호 나일론 라인에 085 합사를 지금 세팅을 한 상태예요. 다운샷 채비는 크게 두 종류거든요. 아예 채비가 다 묶여있는 이런 기성 채비를 사용하시는 게 일단 첫 번째 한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직접 묶어서 쓰는 방식이 있어요. 기성 채비를 쓰게 되면은 장점이 간편한 게 좀 있는데 단점이 명확한 게, 일단은 이게 이제 도래로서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원줄에서 쇼크 리더는 무도래, 그리고 쇼크 리더에서 채비 사이에 도래, 그 약간의 감도에 있어서 로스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쇼크 리더를 좀 여유있게 메고 거기다가 직접 채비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쇼크 리더를 좀 길게 매는 편이고요. 단차는 한 50 정도로 좀 높게 띄울 예정이에요. 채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좀 번거로운 작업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채비가 많이 터지는 곳에서 매번 바늘을 묶어준다는 게 부담스러운 과정일 수 있지만, 도래 없이 무도래로 채비가 된다는 거는 그 이상의 확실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숙달되면 금방 하거든요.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직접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저는 50 정도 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한 50 정도를 이렇게 빼주고, 좀 여유있게 빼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이게 잘라서 나중에 줄일 수는 있기 때문에 쉽게. 그래서 저는 지금 한 50 정도니까 한 요 정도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돌은 1온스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웜은 핑크 색깔 swimming mullet, 냄새가 많이 나는 웜이에요. 웜을 끼울 때는 얘가 배가 있거든요. 입으로 넣어서 턱으로 빼주고 넣은 다음에 오케이, 낚시를 해볼까요? 어? 이것은 시그널? 귀걸이를 굉장히 멀리 던지네.
쭈갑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줄게요. 자, 쭈꾸미로 갑니다. 나이스! 안돼! 안돼! 달려있잖아. 아! 갑오징어 달려있는 것 같았는데, 빨리 감아야 되는구나. 입질이 온다? 아, 무겁다? 그럼 빨리 감아야 됩니다. 지형은 딱 바뀌는데 거기서 바로 걷어야 돼요? 아니면 좀 더 타도 돼요?
조금 더 타도 되는데 다운샷이잖아.
네. 네. 상관없어요? 에이, 여기 산 있네. 자, 식사 시간. 샌드위치 하나 먹고 합시다. 봉돌은 1온스. 야, 이거는 필살기인데 시즌 오프니까 다 털고 간다는 마음으로. 자, 이건 안 나오면은 없는 거라고 봅니다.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채비 안 하는데. 자, 이동! 안 나온다면 반칙. 야, 이거는 채비하자마자 애기만 뜯어먹었네. 그러면 직결로 가도 돼.
A few moments later.
야, 그만 좀 걸려. 야, 어렵다, 낚시. 낚시 어렵네요. 아, 잠깐. 아, 이거 바닥이야, 뭐야? 고기인가? 오, 나이스. 아, 한수했습니다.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이거 낚싯대 이름이 뭐예요?
이거요? 저희 유정 피싱에서 만든 낚싯대인데요.
네.
4절짜리에 꽃기식이에요. 예, 짧아가지고
네.
얘가 8, 9니까 9피트 정도 돼요. 조만간에 아마 한정으로 나올 거예요.
엑사드로 나오는 거예요?
얘 엑사드 RX 시리즈인데 저희가 이제 바다루어 때는 RX357, 그 민물루어 때 베스트 때는 EX357로 나오는데 얘는 이제 357이 아니라 6으로 나오는 거예요. 한정판으로 해서 이제 홀수는 양산이고 짝수는 저희가 한정으로 조금씩 조금씩 만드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제 보십시오.
<laughs> 예, 들어가시죠. 여기까지 해서 RX6 인쇼어 모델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오늘 뭐 마리수의 고기는 올리지 못했지만 적절한 입질도 받아보고 또 올리다가 떨어뜨리는 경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휨새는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요새 그 모바일 로드 시장이 굉장히 뜨겁거든요. 민물 바다 할 것 없이. 그래서 이렇게 telescopic이라든지 꽃기식으로 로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보자면은 telescopic보다는 이렇게 꽃기식 로드들이 완성도라든지 휨새 면에서 훨씬 더 낫습니다. 다만 이제 보관이라든지 이렇게 절이 나뉘는 것 때문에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절대처럼 그런 질감을 느끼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꽃기식 로드들이 훨씬 더 텔레보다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RX6 인쇼어 같은 경우는 초리대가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미디움 타입의 로드는 농어라든지 우럭, 광어 정도밖에 할 수 없는 조금 더 무딘 낚싯대가 되지만 좀 특별하게 연질톱이 하나 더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연질톱으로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낚시를 했거든요. 뭔가 허리라든지 기본적인 컨셉은 농어대 그것과 비슷하긴 한데 팁이 어느 정도 좀 받쳐주기 때문에 좀 전에는 쭈꾸미 낚시를 좀 제가 해봤거든요. 가벼운 채비를 날려도 문제없고 또 예민한 입질도 충분히 파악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RX3, 5, 7으로 이어지는 양산형 제품과 달리 이제 6, 이제 짝수 단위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정판으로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저희가 공지를 하고 주문을 받아서 출고하는 아마 이런 방식을 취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낚시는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내년 낚시박람회에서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